그러네.
그, 그, 그래도 찍, 그래도 찍으셔야지. <laughs> 그래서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전주요.
전주에, 전주에서요? 작가 생활 하신 지 오래됐어요? 어, 연세가 올해 육십 대요?
그죠? <laughs>
저도 육십인데.
그래? 저는, 저는 후반 쪽을 달려가고 있어서.
<laughs> 저는 이제, 이제 올해 육 학년 이제 입학했습니다.
아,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 이제 육십 대고 나서부터는 이제 좀 걱정이네요. 빨리 세월이 갈 것 같아.
아니요, 본격적으로 이제 이쪽으로 가보셔야지, 그러면.
근데 렌즈, 바디는 뭐예요? 렌즈.
네, 다들 캐논.
내나 똑같아요. 저는 오디 마크 포? 나는 똑같은데.
음.
이 렌즈는 이거 이십팔 삼백, 누가 이거 좋다 그래가 이거 샀거든요.
아, 그, 그냥 찍기는 이게 좋아요.
그냥 나 같은 사람은 작가 아니고 그냥 찍으니까. 어.
렌즈 바꾸고 뭐 더 걸 필요 없잖아요.
예, 이거 하나만 들고 좀 무거워요.
<laughs> 맞아요.
이걸, 이걸 들고 <laughs> 내가 지리산 천왕봉을 갖다 올라가는데, 아, 무거워 죽겠어, 그냥. 어, 들어가서 찍어요. 뭐, 저, 저,
아니, 욕심이 지금, 아니, 들어갈 필요도 없는데, 욕심이 나는데, 딱 쪽을 내려가 봐야 뭔가.
이, 이분, 이분은 제자예요, 제자?
<laughs> 같이 하시는.
제, 제자? 그 제자. <laughs> 아, 무효 멋있다. 멋있고, 여기서 이제 한번 살, 살짝. 아이고, 이쁘다. 이 어떻게 동영상을 이쁘게 찍을까? 요렇게 올라갑니다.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는데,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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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네. 야, 멋지다. 음흠. 아이고야, 멋지네. 그냥 하나 다, 이거 다 찍어가야 되겠다. 하하. 버들 강아지가 지금 저, 버들 강아지죠? 버들 강아지가 지금 나올라 그러네. 에헤, 이것도 멋지네. 사진은 역시 역광입니다. 저기는 뭐 여기 시설을 하려 그러다가 스톱이 돼 있네. <clears throat> 그 폐가처럼 돼버렸다. 음.
하하, 여기가 물이, 물이 이렇게. 여기가 어치들이 많아, 어치. 어치라고 <clears throat> 까치 비슷한 애들인데, 예. 여기 보면 풍경이 별로고, 음, 이게 아직 덜 피었나? <laughs> 물을 요렇게 봤나 보다. 아이고야. 이게 또 파란 거, 이건 또 뭐야? 이, 이거는 무슨 풀 같은데 멋지네, 이것도. 음, 멋져. 음. 야, 산수유 마을이 제대로다. 산수유 마을이 제대로야. 산수유 마을이 제대로예요. 에헤, 여기도 계단을 해놨네. 뭐, 좀 내려가 보면은 뭐 계곡을 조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이게 지리산 만복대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 지리산 만복대에서 내려오는. 가재가 살겠다, 가재. 가재가 살겠어요. 어이구.
나무에서 수액이 흘러, 흘러가지고 밑에 가면.
물이 많네. 여기 물소리가 요란하다. 음. <coughs> 아하. 버들강아지가 이쁘네. 버들강아지가 이쁘고, 야. 하하, 물이, 야, 야, 이쁘게 떨어지네. 여기 이쁘게 떨어지네. 음. 버들강아지가 딱 옆에 그 사이에 물이 떨어지는데 멋지다. 아이고, 여기 멋진 풍경이네. 아하.
왜냐하면
<laughs> 해가, 해가 여기 있는데 요, 요리 찍어야지. <laughs>
해가 있어서 역광이라 안 된다고.
아니, 아니, 역광이 아니고 요렇게 찍으면 섬광은 맞는데 입체적이지 않아. 사진이 멋, 멋이, 멋, 멋이 없어.
멋이 없대.
응. 아, 뭐 내가 찍어줄까요?
사장님, 누가 찍느냐에 따라서 틀린 거예요.
예? 아니, 아니, 좀.
아, 멋있게 찍어야 나와요.
아니, 아니, 입체적이지, 아, 안 멋있다니까. <laughs>
참, 좋아, 사진.
에? 아니, 이렇게 찍으면 멋이 없지? <laughs>
자, 하나, 둘. 이제 하루에 정도는 좋겠습니다.
음. 여기가
이게 하나만
물이 이렇게 나오네.
그 저 저희 그 농장이 있어서 저쪽에 저쪽에서 저쪽에서 있어. 그 뒤에 이끼가 이끼가 자라는 돌담이 있었거든. 근데 언제 한번 오니까 그 돌담을 뜯어버렸더라고. 뜯어버렸더라고.
왜 찍느냐 물어봤어?
아니, 이봐, 새로 샀잖아. 이 돌담이 원래는 이끼가 끼어갖고 기가 막혔는.
돌덩이요? 이거 지, 그때 이제 비 오고 나면은 이끼가 하 이쁘고, 저 비 안 오면은 또 이렇고 그래요. 그 비, 새로 썼다고요?
아니, 이게 새로 산 거예요. 예, 이거 새로 산 거예요.
음, 그 이, 지금 사진 찍어주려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laughs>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옛날 거예요.
아,
여기는 매년 오는 자리라서,
예. 이, 이건 바, 반대쪽에서, 해가 지금 이쪽으로 비치니까 반대쪽에서 찍어야 되겠는데? 반대쪽에서 찍어야 되겠습니다.
이게 작년에, 재작년에 와보니까 예쁘고 이래.
이런 데도 쿠팡 배달잖아.
여기, 여기, 여기 사진 찍으면 멋있겠다. 저 사진기, 사진기 주고 서봐요. 내가 하나 찍어, 두 분, 부부 하나 찍어줄게.
아우, 예, 감사합니다.
응, 응, 응. 자, 사진기. 자, 길 딱 한가운데 딱 서보세요. 예? 나란히, 나란히. <laughs> 자.
해, 이 주름 가리게 해야 돼요. 그래야 주름이 좀 가려야 돼야지.
근데 원래 이, 일어나. 진행 중. 이 뭐야?
어? 다시 좀
아, 아, 내 일단 보는데 요렇게도 사진기 카메라가 오케이, 어, 찍어보자. 자, 손 하나 들어봐요. 두 분 다 한쪽 손만. 자, 들어봐요. 사모님도 드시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아, 괜찮아.
다 놓아.
<laughs> 손을 딱 힘있게 쫙 들어야지. 그렇지. 자, 손 내리시고. 자, 자, 좀 다정하게, 다정하게.
야, 얼마 더 다정하게.
어, 머리를 붙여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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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장님, 사장님 여기 붙여봐.
대충.
안 다정, 안 다정한데.
다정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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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야, 다정, 그래도 다정한 척 해야지.
됐어요, 그만.
<laughs>
그만, 그만, 그만.
아이고, 참네. 쑥스러워 하시기는. <laughs> 그 다정, 이까지 왔는데 다정한 척 해야지. <laughs> 그 다정해 보이는데 왜 안 다정하나 그래?
어우, 잘 찍으셨네.
예?
잘 빠셨네.
예? 잘 찍으세요?
예.
아니, 지금 해가 들어와서 어떻게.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이 정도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여기서 저쪽으로 넘어가자고.
수고하세요.
예, 다정하게 사세요. <laughs> 다정, 그러니까 다정해 보인다니까. <laughs> 야, 길 이쁘다. <laughs> 길이 너무 이쁘네. 아, 길 이쁘다. 음, 이 시간대 이, 이, 이 길이 멋있네. 조금, 조금 뒤로? 조금 뒤로 가볼까? 더 뒤로. 아, 보자. 이 길 멋있나? 멋있다.